안녕하세요, 조슈아입니다. 네, 오늘은 브라카스 숲 지역 정예 펠로우인 식인늑대 프리샤라는 거대한 늑대를 한번 잡아볼 텐데요. 식인늑대 프리샤는 처음에 이제 브라카스 숲 지역의 어, 비밀 유적 가장 안쪽에 들어있는 성공 몬스터로, 처음에 이제 이 몬스터를 만났을 때는 길들이기 스킬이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길들이기 수도성에 가가지고 레벨 팔이 되면 이제 길들이기 스킬을 배울 수가 있잖아요. 배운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네, 숨겨진 비밀 유적으로 와서 잡으시면 됩니다. 레벨 오니까 아마 길들이기 스킬을 처음에 레벨 팔에 배우니까 레벨 팔에 도전하셔도 쉽게 잡을 수 있는 어, 그런 펠로우죠. 네, 그럼 한번 잡아볼까요? 네, 어렵지 않아요. 네, 이렇게 노란색 글씨로 뜨는 이런 유적지 회색 늑대들은 일반 몬스터고, 그리고 얘네들은 그냥 잡을 순 있지만은 어, 그닥 어, 별로 좋은 게 없고요. 여기 식인늑대 프리샤, 얘는 지금 스킬이 뭐냐면 저항, 리액션의 삼십 퍼센트 확률로 저항합니다라는 스킬을 쓰고 있네요. 네, 그럼 한번 잡아볼까요? 뒤로 가서, 얘 성공 몬스터기 때문에 뒤로 가서 이렇게 덮쳐주는 게 좋겠죠? 그렇죠! 좋아. 애드가 뜨면은 이제 길들일 수 있는 확률이 많이 떨어지니까 뒤에 가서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덮쳐줍니다. 그렇지? 체력 빼기, 체력 빼기. 빠밤. 네, 간단하죠? 네, 이렇게 생겼네요. 어이구. <laughs> 어이구. 어, 무시무시하게 생겼죠? 네, 이런 스킬을 사용하네요. 날카로운 울음. 이십 초 동안 물리 치명타 오 퍼센트 증가. 우와, 얘 치명타 계열이야? 네, 이동속도 팔 점 영, 공격속도 이 점 영. 물리 방어력이 되게 높네요. 어, 물리 피해 감소율이 되게 높다. 우와, 스킬은 날카로운 울음, 이십 초 동안 물리 치명타 오 퍼센트 증가, 늑대 기운, 최대 생명력 이 퍼센트 증가, 광폭한 이빨, 육 초 동안 삼 초마다 십오에서 이십의 생명력 피해. 네, 요런 스킬을 사용하고 있네요. 맹공이고요. 네, 그럼 계속 가볼까요?